주식 홍삼 급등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조선 기자재 관련주 top 베스트 3에 대해서 좀 공개를 좀 해드릴 텐데, 오늘 기자재 쪽이 대거 좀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이에요. 업황 자체는 시장 주도 섹터입니다. 그렇죠? 조선주들은 지속적으로 6개월, 1년 계속 봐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반도체 업종과 함께. 그러면은 어떠한 애들을 보기 이전에 제가 조선업종 기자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좀 해드려 보도록 좀 할게요. 일단은 뭐 대형주들도 당연히 실적 개선세가 나오고 지금 슈퍼 호황기입니다. 근데 중형주들이 중형조선사 3사 역시도 지금 뭐 2년 연속 모두 흑자 전환의 기대감이 형성이 좀 되고 있어요. 2010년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이쪽 섹터는요 그냥 다 아수라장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2022년서부터 서서히 수주가 발생되기 시작을 하면서 흑자 전환되는 기업들이 나오면서 지금 시장에서 계속 두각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난달에 엄청난 상승 흐름이 나타나 주었고 지금은 현재는 대부분 조정 국면이죠. 저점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그러면 다시 앞전 고점을 돌파해가는 흐름들이 대거 연출이 좀 될 겁니다. 중형조선사 3사들은 뭐 지난해 모두 흑자로 돌아섰다고 좀 보시면 되시고, 증권사에서도 보는 시각은 일단 조선업종은 계속 훈풍의 모습이 그려질 것이다. 그러한 보고서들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신조선가 역시도 2021년서부터 2021년에 저점을 찍고 2년, 3년, 4년, 5년 계속 상승 추세가 나타나주고 있죠. 신조선가가 상승을 하면은요, 조선업종이 상승을 해 갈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신조선가 상승 흐름은 조선업종 상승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다. 그 흐름을 팩트체크를 해두고 가시면은 분명하게 좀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제가 뭐 조선업종뿐만이 아니라 로봇주들도 영상에서 많이 좀 올려드렸어요. 제가 사면이라는 로봇주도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 좀 보여드렸었는데 그 영상 잠깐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그렇죠? 이 기업은요, 사면 같은 기업은 그렇게 크게 안 누를 거예요. 왜? 왜? 이쪽으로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크게 누를 필요는 없고 살짝 눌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올라가다가 일단 단기 고점 걸렸기 때문에 5일선 밑으로 주가가 한번 내려오면서 살짝 밀려줄 수 있어요. 19,000원대, 그쵸? 19,000원대 눌려주면은 매수 스윙으로 끌고 가셔도 돼요. 그쵸? 단기로 안 보시고 스윙으로 끌고 가셔도 됩니다. 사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로 공략할 자리는 요때 요때 말씀드렸어요. 그쵸? 한 5에서 10% 단기 수익 먹을 수 있다라고 영상에서 설명드렸었는데, 지금은 밑에서 눌림자리에서 다시 물량을 재매수 해가지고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그쵸? 나우로보틱스처럼 단기간에 30, 40%의 급등 흐름을 노려봐야 되는 자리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시. 자, 보셨죠? 그쵸? 19,000원대, 19,000원대, 19,000원대 말씀드렸었는데, 거진 한 30% 가까운 상승 흐름이, 10거래일도 안 돼서 10거래일 만에 나타나 주었습니다. 그쵸? 그럼 19,000원에서, 19,000원 볼게요. 19,000원. 19,000원 플러스 30% 하면은 24,700원, 그쵸? 25,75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30% 이상의 상승 흐름이 벌써 나타나 주었습니다. 근데 팩트만 말씀드리면은요, 로봇 관련 주들도 아직 안 끝났어요. 그렇죠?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하게 더 나타나 줄 수 있는 자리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 영상을 무조건 팩트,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은요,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섹터의 종목들 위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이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체크를 해 두시는 게 분명하게 이로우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대거 계속 발생이 좀 되고 있다. 그렇죠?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기자재 쪽 케이프란 종목도 조선 기자재 쪽에서 여러분들이 대거 크게 수익을 내려면은요, 보셔야 돼요. 그렇죠? 얘가 보면은 8월 달부터 상승을 했어요. 그렇죠? 8월 달부터 슬슬 상승을 좀 하면서 9월 달에 본격적으로 들어 올렸고요. 그렇죠? 한번 흔들었지만 또 매수거래량 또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그렇죠? 근데 위쪽에서 털린 모습은 아니에요. 업황 자체가 슈퍼 호황기에 있는 애이기 때문에 누른다고 해가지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누르면은 오히려 비중을 더 실어가면서 재상승 흐름을 노려봐야 하는 섹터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되는데, KF 역시 지금 22평선을 다시 안착하고 있죠. 지금 외바닥 잡았습니다. 그렇죠? 외바닥 잡았고 22평선을 안착하기 시작할 경우 지금 외바닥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간다. 그렇죠? 그건 아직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쌍바닥까지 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요 자리에서 22평선이 안착되는 흐름을 보이면서 쌍바닥이 만들어진다. 그럼 13,000원, 13,000원을 소화할 경우, 13,000원을 소화할 경우 제가 봤을 땐 쌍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매수 타이밍이에요. 13,000원 소화 시 매수 타이밍. 그렇죠? 그러면은 위쪽으로 다시 뻥 뻥 하고 열릴 수 있습니다. 소화 못하면은 밑에서 다시 잡으면 되는데, 오히려 얘는 이 앞전 저항대 국면까지 상승을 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누르면은 오히려 나의 수익을 크게 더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이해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케이프 고러한 전략으로 좀 보시면 되시고, 자세한 대응 전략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한화엔진도 보셔야 되는데, 얘도 지금 오늘 22평선을 다시 안착할까 말까 안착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직 외바닥짜리이기 때문에 저점 테스트 국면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조만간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쌍바닥을 잡던지, 그렇죠? 쌍바닥을 잡던지 아니면 다시 밀 건지 조만간에 결정이 좀 될 걸로 좀 보여지는데, 얘도 22평선 만들면서 쌍바닥 잡는 자리, 그렇죠? 쌍바닥 잡는 자리 얼마? 46,000원. 46,000원을 소화할 경우, 46,000원을 소화할 경우 다시 쌍바닥을 잡으면서 위쪽으로 신고가 랠리가 나타나 줄 가능성이 높은 위치예요. 그렇죠? 그래서 46,000원 소화 시 매수하고 신고가 랠리를 노려보시면은요, 기본 30-40%의 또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모습이 연출이 될 겁니다. 그 자리를 소화 못할 경우 눌림의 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해놓으면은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한 흐름으로 보시면 돼요. 주봉도 5주선 안착할까 말까 고민을 좀 때리는 것 같고 조만간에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HJ중공업, 얘가 대장이었죠. 그렇죠? HJ가 조선 기자재 쪽에서는 먼저 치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던 앤데, 얘는 일단 단기 조정을 거쳤죠. 그렇죠? 엄청나게 상승한 다음에 지금 거의 한 3주 가까이 가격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이에요. 35,000원에서 25,000원까지 내렸으면은 단기간에 꽤 많이 눌렀습니다. 그렇죠? 오른 게 워낙 컸기 때문에. 근데 얘가 지금 22평선을 다시 태울까 말까 태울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아직 저점이 잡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근데 보고 있으셔야 돼요. 저점이 잡혀지면은요, 저점이 잡혀지면은 얘 같은 경우 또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기 시작할 가능성이 다분한 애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22평선 밑에서는 굳이 먼저 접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22평선 밑에서 캔들이 놀고 있을 때는 지켜봐야죠. 보고 있다가 아, 얘가 본격적으로 22평선을 태우면서 쌍바닥을 만들어가는 흐름이 보여진다. 그렇죠? 그럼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3만원을 다시 소화하는 경우, 3만원을 다시 소화할 경우 얘는 쌍바닥 잡히면서 주가가 저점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쌍바닥 잡으면은 다시 신고가 랠리가 뻥 뚫리면서 날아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런 팩트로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요, 지금 조선 기자재 쪽에서 top3 안에 드는 애들이에요. 그렇죠? 붙으면은 날아간다. 저점 잡으면은 다시 날아가기 시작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한 인식으로 좀 보시면 되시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어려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떻게? 그냥 주식 홍삼 적으시고요. 주식 홍삼 적으시고 제가 말씀드린 기자재 종목 한 종목만, 그렇죠? 세 종목 보낸다고 해가지고 세 개 다 알려드리지 않아요. 진짜 궁금한 종목 한 종목만 적고 010-8132-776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찬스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조선기자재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